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구일 화요일 상장하는 에스엔시스의 최종 유통 물량과 필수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전환점이 되나? 기존 주주가 중요하다 라고 제목을 정했는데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에스엔시스는 팔월 십구일 화요일 단독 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계속 상장이 이어지고 있기에 단독 상장이긴 하지만 조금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환경입니다. 이어서 우리사주조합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시스는 이번 공모에서 우리사주조합에 주식을 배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이 없기에 실권은 발생할 수 없었습니다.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들은 모두 청약을 하였고 최종 배정까지 완료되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실권도 없었습니다. 이번 청약의 균등 배정 주식수는 한 주가 되지 못한 영 점 칠오 주입니다. 그에 따라 청약하신 분들이 모두 배정을 받을 순 없었지만 공시로는 모든 청약자가 배정받은 것으로 적혀 있습니다. 잘못 표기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최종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시스는 공모가 삼만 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이천팔백삼십일억 원인 회사입니다. 상장의 시가총액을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엔젤로보틱스, 오상헬스케어보다 조금 더 크고 알맥, 넥스틸보다는 조금 작은 시가총액입니다. 에스엔시스의 시가총액은 큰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엔시스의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확약 신청은 매우 높은 편인 수량 기준 이십칠 점 삼칠 퍼센트였습니다. 의무보유확약 비율이 높았기에 배정 비율이 평균 정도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꽤 높은 백구십칠 퍼센트가 배정되어 최종 의무보유확약 배정 비율은 높은 편인 오십삼 점 구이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의무보유확약이 배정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삼십칠 점 구 퍼센트에서 이십구 점 칠오 퍼센트로 줄어들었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도 천칠십삼억 원에서 줄어든 팔백사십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주체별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일 최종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오십구 점 칠 퍼센트, 일반 청약자가 십육 점 구이 퍼센트, 국내 기관이 십육 점 사칠 퍼센트, 해외 기관이 육 점 구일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해외 기관 비율이 조금 높은 육 점 구일 퍼센트이지만 기존 주주 비율이 오십구 점 칠 퍼센트로 매우 높기에 큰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규모가 크기에 금액으로도 큰 편인 오백삼억 원입니다. 에스엔시스의 기존 주주를 살펴보면 대표이사 및 임원분들은 육 개월에서 이 년 육 개월간 매각이 제한됩니다. 구주 매출을 하고 남은 삼성중공업의 잔여 지분도 이 년간 매각이 제한되고 그 외 주주는 전현직 임직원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에스엔시스는 일반 회사가 아닌 종업원 지주제로 시작하였기에 삼성중공업 및 같은 부서에 재직했던 임직원분들이 주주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는 모두 전직, 현직 에스엔시스 임직원분들입니다. 전직, 현직 에스엔시스 임직원분들은 액면가인 주당 오백 원에 주식을 배정받았습니다. 따라서 공모가에만 팔아도 이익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에스엔시스는 별도로 유통되는 주식이 없기에 비상장 거래가 없습니다. 상장일 이후 유통물량을 알아보면 상장 후 삼 개월까지는 유통물량이 소수만 증가하지만 육 개월 뒤에는 약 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엔시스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아이씨티케이, 노모스보다 조금 더 크고 성우, 도우인시스보다는 조금 작은 편입니다. 에스엔시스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평균보다 매우 큰 편입니다. 이어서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시스는 상장일 공모가 삼만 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사백 퍼센트는 십이만 원, 하한가 육십 퍼센트는 만 팔천 원입니다. 청약하시고 배정받으신 분들을 위해 최상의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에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환매 청구권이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엔시스는 신한투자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모두 배정받진 못했지만 청약자가 많은 편이기에 미리 로그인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자가 에스엔시스보다 훨씬 적었던 삼양컴텍의 상장일 신한투자증권의 렉, 버벅임이 있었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할 때 미리 로그인 및 미리 매도 주문 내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시스는 비례 경쟁률이 높았고 환불일이 주말을 포함한 사 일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비례 청약하신 분들은 삼십이 점 칠오 퍼센트가 상승한 약 사만 원이 되어야 수익이 발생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엔시스는 의무보유 확약 신청이 높았습니다. 실제 의무보유 확약이 적지 않게 배정되었기에 상장일 유통물량은 천칠십삼억 원에서 팔백사십이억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삼양컴텍에 비해는 적게 줄어들었기에 평균보다는 여전히 매우 큰 상장일 유통물량입니다. 그리고 삼양컴텍과 달리 기존 주주가 매우 많습니다. 이 점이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상장 종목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알비로 주춤했던 분위기 다행스럽게 프로티나 이후 분위기가 개선되었습니다. 지투지바이오가 시가보다 높은 종가로 마무리되어 분위기는 여전히 좋은 것 같습니다. 상장의 거래의 대부분이 시가보다 높았고 이 일차도 크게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방산 테마의 기존 주주가 적고 상장의 유통 물량이 크게 줄었던 삼양컴텍의 경우 높은 기대치에 비하면 시초가와 큰 차이가 없는 백십삼 퍼센트의 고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양컴텍의 시초 이후 상황이 좋지 않았던 것에 에스엔시스가 조금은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에스엔시스와 비슷한 상장일 유통물량 종목들의 상장일 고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티케이는 팔십오 퍼센트, 노머스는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성우는 일 퍼센트, 도우인시스는 팔십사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규모가 큰 종목들의 성적은 극과 극의 성적을 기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결과가 좋지 않았던 노머스와 성우는 상장 시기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두 종목의 상장 시기는 웬만한 종목들이 공모가를 하회하던 시기였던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아이씨티케이도 시초가는 공모가를 하회하였고 이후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상승한 종목은 도우인시스 한 종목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할 때 규모가 큰 종목들은 흐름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에스엔시스는 기술 중심의 선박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유지보수 개조와 같은 엠알오 솔루션을 제공하는 조선기자재 전문 기업입니다. 최근까지 조선 테마가 매우 좋았는데 에스엔시스도 조선과 관련되어 있기에 조선 테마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상장일 시장 분위기도 좋은 편인데 상장일 유통물량이 크고 기존 주주가 많은 점이 변수입니다. 삼양컴텍의 영향을 고려할 때는 도우인시스 정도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는 모두 전직 현직 에스엔시스 임직원분들입니다. 기존 주주의 초반 매도 여부에 따라 상장일 성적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할 때 에스엔시스는 오만 원을 넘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기존 주주들의 매도가 초반 집중되지 않는다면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의 주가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기존 주주들의 매도가 초반 집중된다면 사만 원도 쉽지 않을 수 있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체거래소 출범과 관련하여 동시호가 보여주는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 분으로 십 분 변경되었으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상장일은 전일 미국 지수, 테마주 형성 등에 따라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합니다. 상장일 진행되는 라이브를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